아빠, 어릴 때 제 손을 꼭 잡아주던 그 큰 손이 아직도 생생해요. 말이 없어도 힘든 날에도 늘 제 뒤에 서서 지켜봐 주셨죠. 이제 제가 조금 커서 깨달았어요. 아빠가 보여주신 그 묵묵한 사랑이 제 인생의 가장 큰 힘이었다는 걸. 고마워요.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해요. 앞으로 제가 아빠 손 꼭 잡아드릴게요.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. 피곤한 몸으로 퇴근해서도 제 얘기 들어주던 아빠, 제 꿈을 비웃지 않고 응원해주던 아빠, 말없이 제 편이 되어주던 아빠. 이제야 알아요. 사랑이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라는 걸. 아빠가 제게 가르쳐준 사랑 평생 갚으며 살게요. 사랑해요, 아빠. 정말 많이요. 사랑하는 아빠에게. 아빠가 웃을 때 세상이 밝아져요. 아빠가 힘들어할 때 제 마음이 아파요. 이제 제가 아빠의 버팀목이 되고 싶어요. 아빠가 저에게 주신 무한한 사랑의 빚, 제 사랑으로 조금씩 갚아갈게요. 고맙고 미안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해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제 영웅 아빠.